자네테 플러스 이선우 사십칠 점 미쳤다. 정관장 십사 사에서 이십이 이십오 충격 지웠다. 시즌 첫 승 마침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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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에스 연승 실패, 실바 삼십육 점 분전, 엠디 대전. 고희진 감독이 이끄는 정관장 레드스파크스는 이십삼 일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열린 진에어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육 볼트리그 여자부 일 라운드 지에스칼텍스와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삼 이, 이십오 십팔, 이십이 이십오, 십구 이십오, 이십오 이십이, 십오 십로 승리하며 시즌 첫 승에 성공했다. 지에스칼텍스는 연승에 실패했다. 정관장은 엘리사 자네테, 등록명 자네테, 가 팀 내 최다 삼십 점을 올리며 맹활약했다. 범실이 열두 개로 많았지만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로 팀의 힘을 더했다. 이선우 십칠 점, 정호영 십삼 점, 박은진 십일 점을 올리며 홈 팬들에게 첫 승을 안겼다. 이 세트에도 정관장 흐름이었다. 삼 위에서 이선우의 삼 연속 득점으로 지에스칼텍스 리시브 라인을 흔들었다. 이후에도 박혜민의 블로킹, 유서연의 퀵오픈, 자네테의 공격 득점으로 구 위를 만들었다. 이선우는 칠 번의 연속 서브를 넣고 나서야 서브 타임이 끝이 났다. 사 세트 정관장이 힘을 냈다. 십일 십일에서 실바의 공격 범실, 박은진의 블로킹으로 달아나기 시작했다. 이어 십육 십사에서 이선우의 연속 득점이 나왔다. 특히 십육 십사에서 안테나와 상대 블로커의 좁은 틈을 잘 공략해 득점을 올린 부분이 인상적이었다. 지에스칼텍스도 십사 십구에서 이선우의 삼 연속 범실, 실바의 블로킹으로 한 점 차를 만들었다. 그러나 역전에는 이르지 못했다. 정관장은 이십삼 이십이에서 자네테의 연속 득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했다. 오 세트 초반 흐름은 팽팽했다. 사 사에서 자네테의 퀵오픈, 신은지의 서브에이스로 육 사로 만든 정관장이었다. 지에스칼텍스는 실바가 최선을 다했지만 국내 선수들이 아쉬웠다. 정관장은 구 팔에서 이선우의 삼 연속 득점으로 십이 팔로 달아났다. 승부에 쐐기를 박았다. 정관장은 이선우의 블로킹에 이어 자네테의 끝내기 득점 끝으로 홈 팬들에게 승리를 안겼다.